여기? 맞는 듯? 어디?
나름 테이블 번호 같은 건가?
집 근처에 이 집 있었으면 좋겠다.
어, 나 학교 근처.
음, 그러니까 술 먹은 다음날 먹으면 지릴 것 같아.
아, 시간 되면 술 먹은 다음 날 아니야. 술 먹고 들어간다고 이거.
집 가기 전에 해장하고 가. 은근 양도 많은데.
만두 안 하길 잘했다.
그러니까. 왜냐면 빵 사러 가야 하니까.
빵 없, 없는 거 아니야?
그러게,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한 삼십 분 기다리고 십 분 만에 다 먹고. <laughs> 이게 뭐야?
괜찮아, 우리만 그런 거 아니야. 이미 일어나는 사람도 있어. 이건 이제 여행이라기보다 푸드 파이팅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맛있어. 맛있는 돌. 음, 잼이 잘 어울린다. 응. 자기들이 한 네, 네 명인가? 그 밖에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우리 먹고 있었단 말이야.
오.
먹고 있는데 지나가던 강아지가 엄청 엄청 이래. 그래서 주인은 막 지쳐가지고 얼굴이 막 이러는데 강아지는 막 천진난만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면서 아, 아유 귀엽다 이러고 있었는데 걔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갑자기 팍 튀쳐나오더니 그 같이 앉아있던 오빠 무릎 위에 이렇게 점프를 해서 이렇게 앉는 거야. <laughs> 막 주인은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는데 아유 괜찮다고.
걔는 진짜 사랑받는 애다.
어, 진짜 사랑 얼마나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받았는데?
어. 철이 없어 철이 없어.
근데 그런 강아지들 있잖아. 모두가 자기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 강아지.
음, 맞아.
그런 타입이네? 너무 귀엽다.
근데, 근데 맞긴 해. <laughs> 모두가 널 좋아한단다.
빠져서 여기 어, 어디까지 가?
일단 빠져 빠져 빠져.
아,
음, 괜찮군. 빨리 먹자.
안 열려.
조금 하얀 거? 아, 좋은데? 마감 생각나서 미치겠네.
아니.